잠깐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C L O C K K Y clockky입니다. 오늘은요 제 저희 그룹 멤버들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일단은 이분은요 저희 그룹에 새 얼마 들어온 지 별로 안 된 릴리님입니다. 이분은 릴리님이고요. 이분은요, 아이고 깜짝이야, 바보끼 안되네. 이분은요 이분은 푸른바다입니다. 이분은 푸른바다님이고, 이분은요 캠님이라는 분입니다. 이분은 오만원님이고요. 이분은, 이분들은 리카자매분들입니다. 이분은 아이씨라는 분이고요. 이분은 밴디입니다. 그 밴디와 잉크기계 아시죠? 그걸 좀 못 그렸는데 밴디와 밴디님입니다. 이분은요 데스 안마고요. 데드 안마. 그리고 이분은요 환상천사님입니다. 이분은요 반전소녀고요. 반전이죠 거의. 이분들은요 완전 남배입니다. 완전 남배. 이거는 저희 clockky 스킨이고요. 이분은요 그 장난꾸러기 소녀님이고요. 이분은 여우님, 이분은 나이트메어 보니님, 이분은 솜사탕님입니다. 자, 멤버 소개는 오늘 끝이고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